신명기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 경내 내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아멘. 교회의 사명은 선교와 구제입니다. 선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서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고, 구제는 사회적인 책임으로서 가난한 자와 과부와 고아들을 돌보는 사랑의 실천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자비를 이웃에게 나누는 그런 순종입니다. 가난하고 궁핍하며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돕는 것은 구약에만 아니라 신약교회가 출발할 때부터 실천한 성경에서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먼저 구약에서는 가난한 자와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는 자선적인 성격의 구제를 율법으로 명하셨습니다. 농사 짓는 자가 곡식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추수하지 말고 남겨놓으라 하셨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고, 그리고 감람나무나 포도나무를 한 번 뜬 후에 남은 열매를 줍지 말고 가난한 자나 고아나 과부나 그리고 나그네들을 위하여 남겨두라고 레위기 십구 장과 신명기 이십사 장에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들이나 배고픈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밭이나 포도원에서 배를 채우는 것도 허락되었습니다. 여름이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과수원 서리를 하죠. 그러면 도둑놈이라고 해가지고 예, 그 막 잡히면 주인한테 맞기도 하고, 예, 심지어는 악한 주인은 또 경찰에 신고해서 예, 그 먹는 것 때문에 배고파서 먹은 것까지 예, 그렇게 벌을 받게 하는데, 예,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추수를 다 하지 말고 일부러 남겨놓아라. 예, 과일나무를 뜰 때 그냥 하나도 남김없이 다 뜰어가지고 소쿠리에 담아 가져가지 말고 이렇게 예, 추수는 하기는 하는데 그냥 남아있는 것은 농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놓아라 그랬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년에 한 번씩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서 레위인이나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돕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밭은 칠 년마다 갈지 않고 남겨두어서 백성 가운데 가난한 자들이 그 땅을 경작해서 먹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와 같이 가난한 자와 배고픈 자, 사회적으로 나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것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노릇한 것을 기억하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상기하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신약 시대에 와서도 가난한 자에 대한 구제는 여전히 강조되었습니다. 성령이 강림한 초대교회 특성을 살펴보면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기록되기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하였고, 삼십사 절에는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헐벗은 자에게 입을 것을 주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이 곧 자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구두장이, 구두를 만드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구두장이 할아버지의 간절한 소원은 예수님을 단 한 번만이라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꿈속에 나타나서 내일 내가 너희 집을 방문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어찌나 기뻤던지 온갖 정성을 들여서 음식을 가득 차려놓고 하루 종일 기다렸으나 어찌 된 셈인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수님은 그날 저녁 가게 문을 닫을 때까지도 오시지 아니하셨습니다. 단지 아침에 거지가 한 번 오고 또 한 번은 청소부 할아버지가 오고 저녁 때는 사과장수 아버지가 아주머니가 왔을 뿐이었습니다. 이 구두장이 할아버지는 거지와 청소부 할아버지와 가난한 사과장수 아주머니에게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을 다 나누어 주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들 모두 너무나 불쌍하게 보였고 실제로 추위 때문에 또 배고픔 때문에 떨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 죄송합니다. 내일 한번 다시 와주세요. 제가 예수님 대접하려고 했던 이 음식을 너무 배고파하고 추워서 떨고 있는 사람에게 드렸어요. 죄송하지만 내일 한 번 더 방문해 주시겠어요? 그렇게 말을 하려고 작정했습니다. 그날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밤에 자는데 예수님께서 꿈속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예수님 왜 오늘은 오시지 않았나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뜻밖에도 나는 오늘 너희 집에 세 번이나 갔었는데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다 대접을 받았다. 참으로 너는 나를 사랑하는 줄을 내가 알겠다. 내 이웃에 사는 보잘것없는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 곧 나를 대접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의 작품 속에 나오는 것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최후의 심판 광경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 시에 의인으로 판결을 받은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라 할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따뜻하게 맞아 주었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봐 주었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찾아 주었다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들은 오히려 놀라서 언제 이런 일을 당한 주님을 내가 도와드린 적이 있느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럴 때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임금님은 분명히 말하건대 너희가 여기 있는 형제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라고 하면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실제로 읽으면서 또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도 할 수 있는 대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교지에 가면 먹을 것을 대접을 하고, 그리고 신발이 없으면 신발을, 제가 처음에 미얀마 갔을 때는 가장 허름한 것만 제가 신고 오고 가져갔던 슬리퍼까지 다 주고 러닝까지 다 주고 온 그런 기억을 처음부터 겪으면서 한국에 오면 충분히 뭐 살 수도 있고 구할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하며 주기 시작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니까 안 한 것이 딱 생각나더라고요. 한 것은 하나님께 한 거고 주님이 아시고, 그렇지만 안 한 것이 생각나는데 내가 감옥에 있는 자들을 돌아보지 않았고 물론 미국에 있을 때 우리 교회 집사님 아들이 갱단에 연루되어 가지고 그 감옥에, 미국 그 넓은 그, 그, 그 감옥에 어, 그, 어, 가 있는 것을 여러 번 방문은 하긴 했지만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 그 마음이 그 가난하고 갇혀 있는 자들에게 감옥 선교를 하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나요. 그래가지고 우리 회원 중에 지금 그, 어, 미국에서 저하고 같이, 어, 기도 운동을 했던 그 아리엘라, 윤 아리엘라 선교사님이 계시거든요. 우리 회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 십오 년 전부터 필리핀에 오셔가지고 그, 어, 비행기도 없는 차를 열다섯 시간 타고 마닐라에서 올라가야 되는 곳에서 다섯 교도소에 선교하는 선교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지 필리핀에 우리가 가기 참 요번에 다섯 시간씩 뭐 차를 타고 가기 힘들었는데 <laughs> 열다섯 시간을 타고 가야 됩니다. 예, 그래 꼭 한번 가야 되겠다. 예, 편지도 여러 번 하고 그런 기회를, 어, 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난한 자, 헐벗은 자, 굶주린 자, 옥에 갇힌 자, 병든 자를 돌아보는 것이 나를 대접한 것이다. 그런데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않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리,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면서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고 심판하셨습니다. 위의 말씀은 우리 주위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를 대접하며 용기를 북돋워 주는 것이 곧 주님을 대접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I love you, Lord라고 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곤란 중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너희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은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해서 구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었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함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의 실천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구제는 그래서 선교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에 있어서 구제는 그리스도의 믿음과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는 실천적인 행위요, 그리스도인이 된 증거입니다. 그리고 구제는 단순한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는 영적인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구제는 받는 자에게 뿐만 아니라 주는 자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는 곧 자신을 섬기는 것과 같다고 가르치셨고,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릴 때부터 체험했어요. 그래서 먹을 것이 있으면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먹는 것이 더 보기 좋은 거예요. 그 실제로 뭐 먹을 때는 먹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다른 사람이 먹는 거 막 기뻐하다가 마치고 나면 그때 먹고 싶은 거야. 그때 혹시 챙겨놓은 거 없냐고 <laughs> 집에 오면 어, 안 그러면 아 그때 사람들이 모였고 사람들이 먹는 걸 보면 너무 기쁜 거예요. 어, 여러분들 자녀들이 어, 먹는 거 보면 기뻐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대접하는 겁니다. 예, 뭐 물질만 아니고 수고가 있잖아요. 장을 봐야 되지요. <laughs> 예, 그래야죠. 또 다듬어야 되지요. 한 번 하기 위해서 장 보는 날도 있어야 되고 미리 와서 또 다듬고 준비해야 되고 어, 물이 안 나와가지고 아침부터 가서 어, 저기 밑에 펌프도 오래됐는지 <laughs> 펌프도 또 가서 해야 되고 수고가 다 엮여, 섞여서 어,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어, 순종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음식을 만든 사람이 수고로 다 잊어버리고 먹는 거 보고 얼마나 기뻐합니까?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위한 구체적인 구제의 방법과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아낌없이 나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고 난 다음에 아까워하면 안 주느니보다 못합니다. 제가 그 이제 미국에서 그 엘에이에서 교회를 하고 있을 때 저기 버지니아라는 곳에서 예, 그 개척교회 목사님들 예, 초청을 해가지고 한 이백 명을 초청해가지고 삼 박 사 일 동안 먹이고 재우고 하면서 돈을 많이 들어서, 들여서 예, 그래가지고 최상의 음식점에 교인들이 가서 대접도 하고 이 장로님이 대접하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 부흥에 대한 예, 그 세미나를 했었는데 한 가지 사건이 차라리 여기 안 왔으면 좋겠다. 차라리 안 왔으면 좋았을 것. 안 먹었으면 좋았을 것. 대접 안 받았으면 좋았을 것 한 게 뭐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저하고 전사모가 어떤 다른 일이 있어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 부흥이 되어가지고 목회자들에게 부흥에 대한 그 세미나를, 노하우를 가르쳐 주겠다고 수십만 불을 들여서 이백 명의 목회자들 초청해가지고 대접을 하고 그리고 하는 그 교회 목사님의 사모님하고 권사님이 밥만 아니고 간식들도 보지도 못한 간식이 있었어요. 어, 가난한 목회자들은 보지도 못한 그런 아주 고급적인 그런 간식을 이렇게 줬는데 다 들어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둘이서 우연히 그렇게 하는데 두 분이 이야기하는 걸 들은 거예요. 선교사들이 말이야, 염치도 없이 말이지, 가져가고 또 가져가고 그런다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자리에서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먹은 것을 막 다 토하고 싶어. 선교사가 고생고생하다가 큰 교회 와서 대접하니까 생전 처음 본 거니까 어, 아이도 아니지만은 그냥 그 받아갔는데 어, 집에 또 혹시 가져가서 어, 부인한테 에, 에, 이런 것도 있더라 그렇게 할 마음이었는지 또 왔는가 봐요. 몇 개 더 가져갔다고. 그렇게 거지 취급을 하는 소리를 듣고 잘못 왔다. 차라리 하지 말지. 차라리 대접을 하지 말지. 여러분들 선교하고 구제하는 데 있어서 생색내고 자기가 하는 것처럼 하면요, 안 하는 것보다 못합니다. 선교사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현지에 가서 그 사람들 먹는 같이 먹고 고생을 하는데 미국의 그 동양 선교교회라는 큰 교회에 온 거예요. 그분은 저희가 인도에 있을 때 김영자 선교사라고 엠비씨의 일 호 일 번 탤런트였습니다. 수십 년 전이지요. 그 선교사님이 얼굴이 새까맣게 되어가지고 선교하다가 저희가, 저희가 있던 곳에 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자기를 지원해 주는 교회니까 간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아, 선교사님이 오셨습니다. 그러고 이제 선교 보고하게 하고 선교 헌금도 해드렸던 거예요. 그랬는데 수요일날 아직 안 떠났기 때문에 수요일날 교회를 가야 가고 싶은데, 기도회를 가고 싶은데 모르는 데 가는 것보다 그래도 자기를 파송해 주는 교회 가고 싶다. 그래가 수요일날 교회로 왔어요. 예배 드리러 온 겁니다. 거기 기도하러 온 겁니다. 저 뒤에 앉아 있는데 앞에 앉아 있던 군사님들이 하는 소리가 자기에게 들린 거예요. 저 선교사 또 왜 왔대? 주일날 헌금 해줬잖아. 또 뭐 어디로 왔대? 예배 드리러 왔다고! 예배 드리러 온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 교회에 예배 드리러 왔는데 권사님들이 저 선교사 또 왜 왔대? 저번 주일날 헌금해 줬잖아. 왜 왔대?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구제는 단순한 의무를 넘어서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행해져야 합니다. 이 구제는 내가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셨다는 것을 입증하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드러나지 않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마태복음 육 장 이 절 삼 절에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본래 구제는 이웃에 대한 긍휼한 마음에서 우러나와 은밀히 도와줘야 받는 사람도 편하고 베푸는 사람도 어떤 칭찬이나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긴 재물을 심부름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해야만이 자만이나 은근한 과시 등의 내색이 생기지 않아서 순수한 사랑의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입니다. 헬라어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의 시작이 프로세코로 시작되는데, 프로세코라는 말은 주의하라. 선한 일을 하고 가난한 사람도 구제하는데 주의하라. 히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제일 먼저 처음에 나옵니다. 그래서 육 장 일 절 이하에 구제 이하에 강조하는 건 주의하라. 너희가 구제할 때에, 말씀을 전할 때에, 사랑을 베풀 때에, 전도할 때에, 선교할 때에, 가난한 나라에 가서 무엇을 도와줄 때에 주의하라. 첫째도 주의하라. 둘째도 주의하라. 자신의 의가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해라. 우리나라가 잘 사니까 가난한 나라에 가면 사람들이 막 보고 그러니까 자기가 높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러지 말라고. 동등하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삼 절에 보니까 왼손이 모르게 하는 말은 자신이 베푼 자선을 도무지 기억하지 말고 의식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 선행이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것 같이 하라. 그래서 크리소스톰은 겸손하고 은밀하게 그리고 말없이 주는 것을 상징한다. 마틴 루터는 오른손으로 일을 해놓고 왼손으로 그 결과를 거두려고 하지 말라. 그래서 이런 말도 하지 마세요. 옆에 사람에게 자기가 해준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해줬는데 고마운 것도 모른다 그러면서, 응? 도와줬는데 고마운 것도 모른다 하면서 차라리 도와주지 말지. 도와주나 놓고 그 사람을 험담하고 자기 의를 나타내면 안 하는 것보다 못하다. 왜 자기 물질을 주고 자기 마음을 주고 난 다음에 도로 손해받는 그런 말로 가지고 다 걷어들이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딸들, 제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는데 딸들 가운데 둘째 딸이 그냥 우리가 한 번은 차를 타고 가면 길거리에 홈리스들이 있습니다. 마약 중독자들이 있고 그러면 돈 달라고 와요. 그러면 그 저 전사모가 항상 그 동전을 이렇게 놓고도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다 십 전짜리 동전한데 일 달러짜리를 줘요. 우리도 일 달러면 큰 돈인데 없을 때 그렇게 했더니 둘째 딸이 그때 중학, 국민학교, 중학교 뭐 다닐 땐가 그랬는데 엄마 왜 이십 달러짜리를 한 번 주지 맨날 일 달러짜리만 주냐고. 다른 사람보다 일 달러가 많이 주는 거 지폐를 안 주거든 동전을 주는데 그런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니고 그래 이십 달러를 전사모가 그랬대. 나는 그런 형편이 안 되니까 네가 벌어서 네가 크면 네가 이십 달러를 주라 그랬어. 성경적인 의미에서 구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사랑을 나누는 구제받는 자와 구제는 받는 자와 주는 자 모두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랬어요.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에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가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보면 부자 나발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마온이라는 동네에 양이 삼천 마리, 염소가 사천 마리나 있는 부자입니다. 양, 염소 한 마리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한다고 그래요. 오십만 원 한다고 그러더라도 삼십오억이고 백만 원 하면 백억의 그런 가치가 있는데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던 다윗이 소년 열을 보내어 가지고 그를 따르는 자들이 먹도록 양식을 구했을 때 내가 어찌 내 떡과 내 물과 내 고기를 주리요 하며 거절했는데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다윗을 따르는 육백 명을 먹일 음식을 준비하여 광야로 나아가 다윗을 대접했습니다. 나발은 열흘 만에 하나님께서 진노로 치셔서 죽게 되었고 아비가일은 다윗의 첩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구제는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돕거나 구하여 주는 것을 말합니다. 구제 행위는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실천 강령, 명령을 실천하는 것으로서 선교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선교와 구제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하리온이 이천십구 년 팔월에 소사동의 센터가 시작된 이후로 힘쓴 것이 바로 이 선교와 구제입니다. 제가 한국에 완전히 나오기 전 그 삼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도 처음부터 힘쓴 것이 선교와 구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동안 가난한 멕시코를 여러 번, 그리고 아프리카 우간다를 두 번, 남미의 도미니카 공화국 우간다와 이번 보츠와나, 말라위, 그리고 잠비아까지 가난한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와 함께 가난한 그들을 먹이고 선물을 나누어 주고 학교의 앰프 시스템을 기증하는 동안 그런 것 그동안 이억이 넘는 물질로 선교와 구제에 힘썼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돼 있는 게 반의 반도 안 됩니다. 우리 재산 다 팔아봐야 한 삼천만 원 나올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억이 넘는 선교와 구제를 한 거 주님이 아시거든요. 선교와 구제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감당해야 할 주님의 명령이고 교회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모든 인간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이웃을 구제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성경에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구제의 사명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리스도를 대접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천국에 저축하는 행위라고 기록되어 있음을 믿으시고 이 선교와 구제에 힘쓰는 성도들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